만물이 소생한다는 봄이 되니까 겨우내 움츠려 있던 몸과 마음이 서서히 치유되고 따뜻한 온기로 가득합니다. 방 안에 혼자 우두커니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날입니다. 나도 모르게 옷을 입고 문을 열고 나가봅니다. 봄이 되면 생각나고 꼭 한 번은 먹고 싶은 게 할머니가 봄이 되면 들판에서 뜯어오신 쑥으로 해주신 쑥버무리가 먹고 싶어집니다. 어릴 때는 쑥털털이라고 했었는데 쑥버무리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들깨 가루랑 두부를 넣은 쑥 된장국을 좋아합니다. 시장에 가보니까 벌써 노지쑥이랑 하우스쑥이 많이 나와 있었습니다. 노지쑥은 한 팩에 5,000원 정도 하고요. 하우스쑥은 3,000원 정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노지에서 해를 보고 비바람 견디며 자란 쑥이 영양도 좋고 향도 좋고 맛도 있습니다. 시장에서 5,000원을 주고 노지쑥을 살까도 생각했지만 오랜만에 운동도 하고 기분 전환도 할 겸 뒷산에 노지쑥을 캐러 가려고 합니다. 아직 밥을 먹지 않은 상태라 배가 고파서 간단하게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제가 맵고 짠 걸 좋아하는데요. 요즘 들어 부쩍 속도 쓰리고 소화도 안 되고 변비도 더 심해져서 현미밥이랑 양배추를 먹고 있습니다. 아파 보니까 몸이라도 건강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을 나서기 전에 물고기 밥도 줍니다. 신기하게도 밥 주려고 옆으로 가면 저를 보고 몰려옵니다. 지금은 새끼를 많이 낳아 대가족이 되었습니다. 가끔 물멍을 하기도 하는데 꼬리에 꼬리를 물고 쫓아다니는 게 귀엽기도 하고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공기도 맑고 새소리가 어찌나 곱고 이쁘던지 쑥 캐는 걸 깜빡하고 올라갔습니다. 까마귀 소리는 좀 시끄러웠지만 그래도 나름 귀여웠습니다. 밭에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쑥 캐는 분도 몇 분 보였습니다. 밭에 일하시는 아주머니께 쑥을 캐도 되냐고 물어봤는데요. 된다고 하셔서 맘 놓고 쑥을 캤습니다. 햇살이 어찌나 좋던지 땀이 송글송글 맺히다 못해 줄줄 흘러내렸는데요. 손수건을 챙겨간 게 천만다행이었습니다. 쑥을 캐다 보니까 옛날 생각도 나고 잡생각도 달아나서 홀가분해졌습니다. 마음과 건강을 위해서 자주 와야겠다는 결심을 해봅니다.
소풍 온 기분을 내려고 간단하게 사과랑 주스를 만들어 왔습니다. 사과는 색깔이 조금 변했는데요. 갑자기 온 거라 집에 다른 건 없어서 가지고 왔는데 별거 아니지만 집에서 먹는 거랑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30분 정도 캔 쑥이고요. 집에서 다듬을 생각으로 대강 캐서 왔습니다. 쑥을 캐서 집에 오는 동안 시들시들해졌는데요. 살짝 물에 담궜다가 비닐에 넣어서 냉장고에 잠시 넣었다가 꺼내면 이렇게 생생하게 살아나서 다듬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식초를 넣고 쑥을 넣은 다음 불순물이 빠질 수 있도록 조금 담궈둔 다음 살랑살랑 흔들어서 잘 씻어줍니다. 들깨 쑥 된장국을 해먹을까 했는데 들깨 가루도 없고 육수팩도 다 떨어져서 쑥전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우선 쑥을 먹기 좋게 썰었습니다. 쑥이 작아서 그냥 써도 되는데 저는 습관이 재료를 좀 잘게 자르는 편입니다. 부침가루를 넣고 반죽을 해줄 건데요. 다 아시겠지만 물을 한꺼번에 넣고 하는 것보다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반죽하는 게 실패도 적고 훨씬 쉽고 잘 됩니다. 저는 양파를 조금 썰어서 넣었습니다. 쑥을 넣고 살살 섞어줍니다. 간은 소금 간을 했습니다. 동글동글 작고 이쁘게 만들어서 한 입에 쏙쏙 먹으려고 하다가 그냥 귀찮아서 크게 만들었습니다. 쑥을 더 캘 수 있었지만 욕심 안 부리고 먹을 만큼만 캐서 왔는데요. 30분 캐고 다듬는 시간까지 합하면 큰 돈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시장에서 안 사고 자급자족해서 있는 재료로 만들어 먹었으니까 남는 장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쑥전은 맛있었습니다. 이제 쑥버무리를 할 건데요. 콩은 시장에서 1,000원을 주고 샀습니다. 콩을 좋아하는 편이라 남은 콩은 밥에 넣어 먹을 생각입니다. 작년에 해먹고 남은 맵쌀 가루인데요. 유통기한이 지났지만 이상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썼습니다. 설탕을 넣으실 분은 넣으셔도 되는데요. 저는 그냥 뺐습니다. 씻어놓은 쑥을 넣을 건데요. 쑥은 물기를 빼면 안 되고요. 물기가 있는 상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기가 너무 없으면 쑥에 물을 조금 묻혀서 하시면 됩니다.
호박이나 건포도를 넣으면 더 맛있는데요. 좋아하시는 걸 넣으면 됩니다. 저는 밤이 남은 게 있어서 넣었습니다. 삼베 보자기는 몇 년째 쓰다 보니까 콩물이 들어서 지저분해 보이는데요. 씻어서 말렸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실수를 했는데요. 한참 재료를 담고 보니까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삼베를 물에 적신 다음 짜고 재료를 조금씩 조금씩 올려야 하는데 마른 보자기로 하는 바람에 마지막에 덮기도 힘들고 수분도 작아서 약간 퍽퍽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다시 할까 하다가 그냥 보자기에 물을 좀 더 묻혀서 해버렸는데요. 다시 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쑥을 찔 때 보자기를 안 덮으면 좀 질척한 감이 있어서 저는 보자기를 덮어주는데요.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쑥전은 조금밖에 안 했는데 쑥버무리는 양을 많이 했기 때문에 찌는 시간은 20분 정도 했고요. 뜸은 10분 정도 했습니다. 뚜껑을 열어서 젓가락으로 찔러 본 다음 덜 익었다 싶으면 조금 더 쪄주면 됩니다. 봄날처럼 화사하고 아름다운 하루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